경상북도가 사백여 명의 농식품 수출 종사자가 모인 가운데 이천이십삼 경북 농식품 수출촉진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수출촉진대회에서는 지난해 농식품 수출 팔억 이천만 달러를 기록해 수출 담당 공무원 수출업체를 시상하고 세계 일류 경북 농식품을 만들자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김천시는 지난해 고품질 포도 생산과 전국 포도 수출의 팔십 퍼센트를 넘는 실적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농식품 수출정책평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수출 품목을 다양화하고 프리미엄 과일류 수출이 돋보인 포항시와 상주시는 최우수상, 영주시와 영천시, 경산시, 의성군, 예천군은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날 진행된 수출 상담회에서는 미국, 캐나다, 태국, 베트남 등 아홉 개국 열두 개사 바이어를 초청해 도내 쉰다섯 개 수출업체와 일대일 상담도 진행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고품질 고부가 상품을 많이 만들어 경북 농식품이 K-푸드를 선도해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